안녕하세요. 소아청소년과 전문의 정유미입니다. 우선 지난번 정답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문제 백이십사. 다음 모유수유와 피임에 대한 내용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첫 육 개월은 젖만 먹이고 무월경 상태라면 구십팔 퍼센트 정도 피임 효과가 있다. 이. 복합 경구 피임약은 특히 산욕기 초기에 젖양을 줄일 수 있다. 삼. 대부분의 사후 피임약은 복용한 지 서너 시간 후 젖을 먹일 수 있다. 사. 모유 수유를 하면 백 퍼센트 피임이 된다. 정답은 사 번입니다. 첫 육 개월에는 젖만 먹이고 무월경 상태면 구십팔 퍼센트 정도 피임이 되지만 이 세 가지 조건 중 하나라도 충족되지 않으면 임신 가능성이 커지므로 다른 피임법을 같이 써야 합니다. 오늘은 안전한 이유식을 위한 주의사항을 알아보겠습니다. 먼저 이유식은 충분히 익혀서 먹입니다. 신선한 재료는 아무리 잘 씻어도 세균을 완전히 없앨 수 없습니다. 아직 면역이 제대로 발달하지 않은 아기들은 어른과 달리 세균이 몸에 들어오면 병에 걸리기 쉬우므로 모든 재료를 충분히 익혀야 합니다. 특히 계란, 생선, 고기 같은 것은 완전히 익혀서 먹여야 합니다. 이유식 중에 부모가 자리를 떠나지 않습니다. 이유식을 먹는 동안은 잠시라도 아기 혼자 두어서는 안 됩니다. 음식을 잘못 먹어 숨이 막힐 위험도 있고 낙상 등 언제라도 돌발 상황이 생길 수 있습니다. 이유식 중에는 아기도 자리를 떠나서는 안 되지만 부모도 항상 아기와 함께 있어야 합니다. 다음으로 질식에 주의합니다. 네 돌이 안 된 어린 아기들은 치아로 음식을 씹어 먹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 사 세 이전 아이들에게 씹어서 삼켜야 하는 단단한 음식은 주지 말아야 합니다. 어린 아이들에게는 음식을 잘게 썰어주거나 충분히 무르게 익혀서 씹지 않고 혀나 잇몸으로 으깨서 먹을 수 있는 정도로 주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으로 조리 도구 화상에 주의합니다. 아이들은 아직 위험하다는 것을 몰라서 화상을 잘 입으니까 주의해야 합니다. 밥솥에서 올라오는 뜨거운 김이나 달구어진 프라이팬에 겁도 없이 손을 대기도 하므로 절대 아기 손 닿는 거리에 두지 말아야 합니다. 아기가 일어설 수 있으면 가스레인지 위에 올려놓은 프라이팬 손잡이도 안쪽으로 돌려놓아서 아기가 당겨서 뜨거운 것을 뒤집어 쓰지 않게 주의하세요.
그리고 생선과 고기는 도마를 따로 사용합니다. 생선과 고기는 세균 오염이 많은 식재료입니다. 그래서 익히지 않은 생선과 고기는 채소나 과일과 다른 도마와 칼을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사용 후에 뜨거운 물과 세제로 주기적으로 소독해서 세균이 자라지 않게 주의해야 합니다. 물론 익힌 생선과 고기는 별 문제가 없습니다. 그리고 전자레인지를 사용할 때 화상에 주의합니다. 전자레인지로는 음식 전체가 같은 온도로 데워지지 않습니다. 겉은 미지근해도 속은 아주 뜨거운 경우도 있습니다. 그대로 먹이다가는 입안에 화상을 입을 수 있으니까 전자레인지로 데운 경우는 숟가락으로 잘 섞고 몇 분간 놓아두어서 전체 온도가 균일해진 다음에 먹여야 합니다. 또 영양제를 함부로 먹이지 않습니다. 영양은 음식을 골고루 먹어서 섭취하는 것이 제일 중요합니다. 특별한 이유가 없다면 아기 영양제는 비타민 디 하나만 먹이시면 됩니다. 다른 영양제를 소아청소년과 의사와 상의 없이 먹이는 것은 권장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멸균되지 않은 생과즙 음료는 먹이지 않습니다. 과일은 아기들에게 좋은 음식입니다. 물론 과일 주스도 돌이 지난 아기들에게는 먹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 생과즙을 보관해서 파는 경우도 있는데 이런 것은 아기들에게 먹이지 말아야 합니다. 멸균되지 않은 과즙 음료는 보관 기간이 경과할수록 세균이 증가되기 때문에 면역이 덜 발달한 아이들에게 위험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냉동식품은 해동 후에 다시 냉동하지 않습니다. 냉동식품으로 이유식을 만들어도 됩니다. 영양이나 질감이 조금은 차이가 있지만 바쁜 부모들에게는 훌륭한 대안이 될 수 있죠. 하지만 냉동식품을 일단 한번 해동하면 남았다고 다시 얼려서는 안 됩니다. 한 번에 다 사용하지 못한 경우는 냉장을 하고 하루 이틀 지나면 아깝지만 버리는 것이 좋습니다. 마지막으로 안전에 유의할 식재료를 알아둡니다. 계란은 반드시 완숙해서 먹여야 합니다. 꿀과 생우유는 돌전에 먹이지 않습니다. 싹이 난 감자는 아기에게 먹이지 말고 익히지 않은 생선이나 고기는 절대로 주지 말아야 합니다. 오늘 문제입니다. 문제 백이십오. 다음 안전한 이유식을 위한 주의사항 중 옳지 않은 것은 일. 이유식을 먹는 동안 잠시도 아기 곁을 떠나지 않는다. 이. 멸균되지 않은 생과즙 음료는 먹이지 않는다. 이유식만으로 불충분하니까 유산균이나 종합 비타민을 먹인다. 사. 고기, 생선, 계란은 반드시 익혀서 먹인다. 정답은 다음 영상에서 말씀드리겠습니다.